25쪽 154에서 155번 풀겠습니다. 다음 세 직선이 만날 때 A의 동위각의 크기입니다. 조심하실게요. 동위각은 원래 같은 각이 아닙니다. 평행할 때, 이렇게 평행할 때 생기는 동위각만 같고요. 이게 평행하지 않게 되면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지금 봐도 다르죠. 얘는 확실히 둔각이고 얘는 예각이니까요. 이게 평행하지 않으면 동위각의 크기는 원래는 다릅니다. 꼭 같은 게 아니고요. 평행선에서 동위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그 문제만 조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154번을 풀어보시면 직선이 L이 이렇게 있고 M이 이렇게 있고 딱 봐도 평행하지 않죠? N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각 A의 동위각을 물어봤습니다. 각 A가 여기 있습니다. 그거의 동위각이 누구냐면요. 이 직선을 N을 중심으로 왼쪽 위에 있으니까요. 네, D가 동위각이겠네요. 그래서 각 D의 크기를 구하시면 돼요. 각 D의 크기를 구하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쪽이 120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180도겠죠. 그러니까 D는 180에서 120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D의 크기는 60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게 155번의 답입니다. 아, 154번의 답이고요. 155번 풀겠습니다. 각 B의 엇각의 크기, 각 B가 어디냐면 여기 있지요. 제가 Z를 그리라고 했습니다. 엇각은요. Z를 그리겠습니다. B가 있는 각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가서 내려가서 엇갈려서 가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B가 여기니까 여기네요. F요. 각 F의 크기를 구하시면 되는데요. B 엇각이니까 F는 요 120도랑 맞꼭지각인 거 보이시죠? 맞꼭지각은 항상 같습니다. 그래서 120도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